그래서 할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럴 바에는 네가 덕을 쌓라고. 그냥 덕을 쌓고 인간의 덕은 없지만 그냥 누군가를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차라리 손잡고 가는 게 낫다.
나경원 판사 출신
네. 네.
한번 해볼게요.
몇 년생이세요? 이분이 인간의 덕이 좀 없어요. 무슨지 아시죠? 근데 내년에 뭔가 새롭게 내가 뭔가를 시작하셔도 크게 박수 받을 일이 없을 것 같아. 제가 봤을 때 죄송한데.
아, 그래요?
근데 머리는 똑똑하고 욕심도 많고 조금 약간 강한 것 같은데도 사주가 약간 저기 소심한 사주예요. 이분 사주가. 그래서 이분이 내년에는 크게 기회가 그냥 제가 봤을 때 내년에는 누군가를 그냥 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분이 하지 말고 이분이 나중을 생각해서 나중에 당신이 뭔가를 저기 생각해서 그냥 밀어주는 거.
그 욕심을 좀 이렇게
무슨지 알지? 똑똑하고 욕심도 많고 말도 잘하는 스타일이고 그냥 사람 원래는 말로 먹고 사셔야 되는 사주예요. 근데 인간의 덕이 많지 않아요. 좀 약간 추운 사주라는 얘기예요. 무슨지 아시죠? 그래서 내가 베푼 만큼 나한테 돌아오지 않는 사주예요, 이분이. 그래서 그냥 내년에는 내가 운이 좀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이렇게 이거를 나온다가 했다가 차라리 누군가 손을 잡고 같이 가시는 게 이분한테 어떻게 보면 더 이득이 될 수 있어요. 이분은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어요. 크게 운이 있지 않아요.
거의 안 되겠네요. 전염병
내년에는 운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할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럴 바에는 네가 덕을 쌓라고. 그냥 덕을 쌓고 인간의 덕은 없지만 그냥 누군가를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차라리 손잡고 가는 게 낫다. 그러니까 또 만약에 거기 나와서 또 내가 안 되면 이미지만 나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무슨지 아시죠? 그래서 그냥 누군가 이렇게 그 당에서 나오실 분이랑 손잡고 밀어주는 게 더 훨씬 낫다 이래. 왜냐면 이분을 봤을 때는 얼어붙은 사주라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분을 저기 해주는 것 같고 이분이 베풀면 인간의 덕이 많이 돌아오는 것 같아도 절대 돌아오지 않아요. 나중에는 꼭 나 혼자 서 있게 된다는 얘기야. 무슨지 아시죠? 그러니까 처음엔 같이 가는 것 같은데 하나하나 빠져나오면 나 혼자 서 있게 되고 내가 무슨 일이 크게 닥쳤을 때 누군가 나한테 귀인이 돼주지 않는다는 얘기야. 그럴 바에는 그냥 요번에는 한탄풀을 멈추시고 차라리 그 당에서 나오시는 분, 당신이 마음에 드는 분을 밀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얘기.
사람이 그렇게 할까요? 근데
그래서 안 할 것 같은 것 있기 때문에 할머니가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야.
왜? 운도 안 좋지만은 덕이 없다. 아직은 기회가 아니라 그러셔. 조금 한 대표를 넘쳐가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러네요. 일러주시긴 그렇게 일러주시니까 또 그래도 당신의 욕심이 있고 포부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오신 분이니까. 근데 원래는 이분이 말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차라리 누군가를 뭐 가르치던지 아니면은 마이크 잡고 얘기를 하던지 이런 거에서는 아마 인기가 짱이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걸 놓는 순간에 내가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결국 보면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는 모르겠어요. 내년에는 크게 막 뭔가를 박수 받을 일이 있다 이렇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조금 기회를 다음 기회를 한번 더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이 영상을 나경원 씨가 꼭 봐야 되는.
<laughs> 그러면 제가 욕먹을 수도 있겠죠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